정말 우리 프랑스가 한국 유물을 훔쳐갔다고?
여기 한국의 박물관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프랑스 대학생이 있습니다. 한국인 친구와 함께 관광을 하던 중 우연히 접한 한국의 역사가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는 이 학생은 잠시 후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외규장각 의궤를 보고 눈물을 흘리고 말았는데요.
처음엔 그저 아름다운 책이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유물의 역사를 알게 되면서 제 마음은 무거워졌죠. 우리나라가 이런 일을 저질렀다니 어떻게 이럴 수 있죠?
프랑스 소녀가 놀란 잃어버린 문화재 이야기, 대체 무슨 일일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 사는 마리 뒤퐁이에요. 여러분, 혹시 올림픽 때문에 고향을 떠나본 적 있으세요? 제 경우엔 그랬어요. 그것도 아주 멀리 한국까지 말이죠. 그런데 이 우연한 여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제가 사는 프랑스 파리는 올림픽 열기로 가득했어요. 거리마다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교통은 말할 것도 없이 혼잡했죠. 지하철 요금은 치솟고 식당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랐어요. 심지어 치안 문제도 심각해져서 많은 파리 시민들이 집을 에어비앤비로 내놓고 다른 곳으로 피신 가는 상황이었죠. 마리, 이번 기회에 나랑 같이 한국 가보지 않을래? 제 절친한 친구 지수가 어느 날 이렇게 물었어요. 지수는 1년 전 프랑스로 교환학생을 왔다가 저와 친해진 한국 친구예요. 그 친구 덕분에 저는 한국 문화에 푹 빠지게 됐죠. K-팝도 좋아하게 되고 한국 드라마도 즐겨보게 됐어요. 그동안 영화와 드라마로만 보던 한국을 실제로 경험할 수 있다니 너무 설레더라고요. 한국어를 잘 못한다는 걱정도 있었지만 지수의 격려에 용기를 얻어 결국 한국행을 결심했어요. 제 원룸을 에어비앤비에 올리고 한국행 비행기 표를 예매했죠. 14시간의 비행 끝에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발을 내딛는 순간 이상하게도 마치 집에 온 것 같은 편안함이 느껴졌어요. 지수가 환한 미소로 저를 반겨주었고 우리는 서울로 향하는 공항철도에 올랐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풍경이 너무나 신기했죠. 고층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고궁의 기와지붕, 번화가의 네온사인, 그리고 곳곳에 보이는 한글 간판들, 모든 것이 새롭고 흥미진진했어요. 드라마에서 본 그대로라며 감탄했더니 지수는 이건 시작일 뿐이라고 말해주었어요. 서울역에 도착한 후 지수가 저를 한옥을 개조한 게스트하우스로 안내해 주었어요. 전통적인 한국 가옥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갖춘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비행기에서 잠을 설쳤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곳에 대한 호기심이 피로를 눌러버린 듯했어요. 지수가 근처 맛있는 냉면집을 추천해 주었고 저는 망설임 없이 나가기로 했어요. 한국에 왔는데 방에만 있을 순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우리는 서울의 밤거리로 나섰어요. 네온사인으로 반짝이는 거리, 활기찬 사람들, 그리고 음식 냄새로 가득한 골목, 모든 것이 새롭고 신선했죠. 지수가 추천한 냉면집에 들어갔는데 처음 먹어보는 냉면의 맛에 깜짝 놀랐어요. 차갑고 새콤달콤한 국물에 쫄깃한 면발. 그 조화가 정말 특별했죠. 첫 며칠 동안 지수와 함께 서울의 여러 명소를 돌아다녔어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일찍 일어나 경복궁으로 향했어요. 웅장한 궁궐 앞에 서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수백 년의 역사가 눈앞에 펼쳐진 거예요. 궁궐을 거닐며 조선시대의 왕들과 그들의 생활에 대해 상상해보았죠. 지수가 설명해주는 각 건물의 의미와 역사를 들으며 한국의 깊은 문화적 뿌리를 느낄 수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근정전이었어요. 왕이 주요 국가 행사를 치르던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웅장한 규모와 아름다운 단청을 보면서 옛 한국의 영광을 상상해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세종대왕님의 동상 앞에 섰을 때는 왠지 모를 감동이 밀려왔어요. 한글을 만드신 위대한 왕이라고 지수가 설명해줬는데 그 혜안과 애민정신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죠. 경복궁을 나와 우리는 북촌 한옥 마을로 향했어요. 좁은 골목길을 따라 늘어선 전통 한옥들을 보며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한옥의 아름다운 처마선과 기와지붕, 그리고 아기자기한 마당, 모든 것이 한 폭의 그림 같았죠. 한 한옥 카페에 들어가 전통차를 마시며 잠시 쉬었는데 그때 문득 제가 꾼 꿈이 생각났어요. 꿈에서 본 고궁의 모습이 경복궁과 너무나 비슷했거든요. 이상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마치 제가 이곳에 올 운명이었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날 저녁, 우리는 남산 서울타워에 올랐어요. 해질 무렵의 서울 전경은 그야말로 환상적이었죠. 고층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고궁의 모습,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도시의 불빛, 현대와 전통이 어우러진 서울의 모습에 넋을 잃고 말았어요. 타워 전망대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파리의 에펠탑에서 본 야경도 아름답지만 서울의 야경은 뭔가 달랐어요. 현대적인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고궁의 기와 지붕, 반짝이는 한강, 그리고 끝없이 펼쳐진 도시의 불빛. 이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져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은 단순히 K-팝과 드라마의 나라가 아니라 오랜 역사와 전통, 그리고 현대적인 발전이 공존하는 매력적인 나라라는 걸요. 이곳에서의 경험이 제 인생에 특별한 의미를 가져다 줄 것 같은 예감이 들었어요. 다음 날, 우리는 서대문형무소 역사관으로 향했어요. 이곳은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가들이 수감되고 고문받았던 곳이라고 해요. 무거운 마음으로 전시관을 둘러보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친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유와 평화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특히 유관순 열사의 이야기는 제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17살의 어린 나이에 나라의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친 그녀의 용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죠. 제 나이 또래의 소녀가 그런 결단을 내렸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존경심이 들었어요. 역사관을 나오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의 현재의 모습은 이런 분들의 희생 위에 세워진 것이구나. 그리고 그 역사를 기억하고 계승하는 한국 사람들의 모습이 참 대단하다고 느꼈죠. 그날 저녁, 지수와 함께 한강공원을 산책했어요. 강변을 따라 걸으며 오늘 본 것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죠. 한강의 잔잔한 물결을 보며 역사의 흐름 속에서 한국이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생각해보게 되었어요. 어둠이 내리고 한강변의 조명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어요. 강 위로 비치는 불빛들이 마치 별처럼 반짝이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죠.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의 역사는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고 빛나는 저 불빛들처럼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이 이어져 왔구나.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는데 잠이 오지 않았어요. 오늘 하루 동안 보고 느낀 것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한국의 역사, 문화, 그리고 사람들, 이 모든 것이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는 걸 느꼈어요. 다음 날, 우리는 인사동으로 향했어요. 좁은 골목길에 들어서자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죠. 전통 공예품 가게들, 한복을 입은 사람들, 그리고 곳곳에서 들리는 국악 소리, 모든 것이 새롭고 신기했어요. 한 전통 찻집에 들어가 보았는데 그곳의 분위기가 정말 특별했어요. 나무로 만든 탁자와 방석, 은은한 조명, 그리고 차 향기, 마치 조선시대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차를 마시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유지할 수 있을까? 인사동에서 나와 우리는 창덕궁으로 향했어요. 이곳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궁궐 안으로 들어서자 그 웅장함에 입이 벌어졌어요. 특히 후원인 비밀정원이 인상적이었죠. 울창한 나무들 사이로 난 오솔길을 걸으며 옛 왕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연못에 비친 누각의 모습, 바위에 새겨진 글씨들, 모든 것이 역사의 숨결을 느끼게 해주었죠. 한옥 카페에 들어가 전통차를 마시며 잠시 쉬었는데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은 마치 타임머신 같아요. 현대적인 고층 빌딩 사이에서 수백 년 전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공간들을 만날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해가 저물어갈 무렵 우리는 또 한 번 남산타워로 향했어요. 이번엔 전망대에서 더 오래 서울의 야경을 보고 싶었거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전망대에 올라 창밖을 바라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와 하고 탄성을 내뱉고 말았어요. 끝없이 펼쳐진 도시의 불빛들, 그 사이로 보이는 한강의 물결, 지난번하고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이 모든 것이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다웠죠. 현대와 전통, 자연과 도시가 이렇게 조화롭게 어우러질 수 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타워에서 내려와 우리는 근처 포장마차에서 간식을 먹었어요. 처음 먹어보는 떡볶이의 맛에 깜짝 놀랐죠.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그 맛이 잊혀지지 않아요. 포장마차 아저씨의 친절한 미소, 옆에서 소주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이 한국의 일상이구나 싶어 왠지 모를 친근함을 느꼈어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는데 역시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오늘 하루 동안 보고 느낀 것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한국의 역사, 문화, 그리고 사람들, 이 모든 것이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는 걸 느꼈어요. 다음 날, 우리는 한국의 현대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강남으로 향했어요. 높은 빌딩들, 세련된 카페들, 그리고 거리를 가득 메운 사람들. 이곳의 활기찬 모습은 어제 본 전통적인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 대형 서점이었어요. 책장을 가득 채운 한글 서적들을 보며 문득 세종대왕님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실감했어요. 한글이 없었다면 이렇게 많은 지식과 이야기들이 쉽게 전해질 수 있었을까요? 그날 저녁, 우리는 한강공원으로 향했어요. 강변을 따라 자전거를 타며 선선한 바람을 맞으니 기분이 정말 좋아졌어요. 강 위로 떨어지는 노을을 바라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강은 마치 한국의 역사와 같아요. 수많은 세월 동안 이 땅을 흐르며 때로는 격동의 시기를 겪기도 했지만 결국엔 이렇게 아름답고 평화로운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휴식과 즐거움을 주고 있잖아요. 자전거를 타다 잠시 쉬어가는데 옆에서 한 가족이 돗자리를 펴고 치킨과 맥주를 먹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너무 정겨워 보여서 절로 미소가 지어졌어요. 한국인들의 여유로움과 삶을 즐기는 모습이 참 부러웠죠. 한강에서의 시간을 뒤로하고 우리는 근처의 노래방으로 향했어요. 처음 가보는 노래방이었는데 그 시설에 깜짝 놀랐어요. 화려한 조명, 고품질의 음향 시스템, 그리고 수천 곡의 노래 목록. 이게 바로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문화구나 싶었죠. 지수와 함께 K-팝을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노래를 부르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K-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끄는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중독성 있는 멜로디, 화려한 퍼포먼스, 그리고 젊은이들의 열정. 이 모든 것이 한국의 현대 문화를 대표하는 것 같았어요. 잠들기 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은 정말 신기한 나라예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고 역사의 아픔을 딛고 놀라운 발전을 이룩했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일상에 녹여내고 있어요. 한국에 도착하고 며칠 동안 서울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했을 때 제 인생이 바뀌는 순간이 찾아왔어요. 박물관을 둘러보다 외규장각의궤 전시를 보게 된 거죠. 처음엔 그저 아름다운 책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설명을 읽어보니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지수야, 이게 무슨 뜻이야? 우리나라가 이걸 훔쳐갔다고? 지수가 슬픈 표정으로 설명해줬어요. 프랑스군이 조선의 외규장각을 습격해 수많은 문화재를 약탈해갔다고요. 그중 일부가 2011년에야 반환됐지만 아직도 프랑스가 가지고 있는 문화재들이 많다고 해요. 그 순간 너무나 부끄러웠어요. 제가 알지 못했던 역사의 아픔을 마주하니 가슴이 아팠죠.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재에 대해 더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이 문제에 대해 더 자세히 찾아봤어요. 외규장각 의궤뿐만 아니라 조선왕실의 도서들, 옛 지도, 심지어 왕실 족보까지 프랑스가 가져갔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잠들기 전 문득 할아버지 생각이 났어요. 할아버지는 동아시아 역사 전문가셨는데 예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리, 역사는 우리에게 교훈을 줘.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바로잡는 것.
그게 바로 진정한 용기란다. 그 말씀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어요. 그리고 결심했죠. 이 문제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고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기로요. 다음 날, 저는 지수와 함께 한 번 더 서대문형무소역사관을 방문했어요. 그곳에서 일제강점기의 아픔을 직접 보고 느끼며 문화재 약탈의 의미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됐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문화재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한 나라의 역사와 정신, 그리고 사람들의 희생이 담긴 소중한 유산이라는 걸요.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가며 지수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지수야, 나도 뭔가 해야 할 것 같아. 우리나라가 저지른 잘못을 그냥 모른 척 할 순 없어. 지수가 제 손을 꼭 잡아줬어요. 마리, 내가 이렇게 생각해줘서 고마워. 우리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자. 다음 날부터 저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재에 대해 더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국립박물관을 다시 찾아가 학예사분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문화재 반환 운동을 하는 단체도 찾아갔죠. 그러면서 점점 더 많은 것을 알게 됐어요. 프랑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식민지 시대에 많은 문화재를 약탈해 갔다는 사실, 그리고 그것들을 되찾기 위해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다는 것도요. 저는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어요. 역사의 아픔을 치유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바로잡으려는 노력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을요. 경복궁 방문을 마지막으로 한국에서의 일정이 거의 끝나갔어요. 한국에서 보낸 시간들을 되돌아보며 제가 얼마나 많이 변화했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어요. 경복궁의 웅장한 건축물들을 둘러보며 저는 다시 한번 한국의 찬란했던 역사와 마주하게 되었어요. 근정전 앞에 서서 조선 왕들의 업적을 상상해보니 문화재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더라고요. 마리, 여기 좀 봐봐. 이게 바로 외규장각 의궤에 그려진 근정전 모습이야. 지수가 보여준 사진을 보니 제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그 아름다운 기록들이 우리나라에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나 부끄러웠죠. 제가 한국의 역사에 대해 관심을 가지니 지수가 경주 여행을 제안했어요. 신라의 수도였던 경주에서 한국 고대사의 정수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경주에서의 시간은 정말 특별했어요. 불국사의 웅장함, 석굴암의 정교함, 그리고 대릉원의 신비로움 모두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죠. 특히 천문대인 첨성대를 보며 신라인들의 과학 기술에 감탄했어요. 와, 이렇게 오래전에 이런 걸 만들었다니 믿기지 않아. 경주에서의 경험은 한국의 찬란했던 역사를 직접 눈으로 보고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경주 여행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온 후 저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더욱 깊은 애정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문화재 반환 문제에 대해 무언가 행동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죠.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한강공원에서 지수와 마지막 산책을 했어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은 이렇게 아름답고 현대적인 모습으로 발전했지만 과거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다는 것을, 그리고 그 치유의 과정에 제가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다는 사실이 가슴 벅차게 느껴졌어요. 지수야, 고마워. 내가 아니었다면 난 이런 중요한 걸 깨닫지 못했을 거야. 지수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마리, 내가 이렇게 우리 문화를 이해하려 노력해줘서 나도 고마워. 우리 앞으로도 계속 연락하면서 이 일을 함께 해나가자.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 저는 노트북을 켜고 블로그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잃어버린 문화재를 찾아서라는 제목으로요. 이 블로그를 통해 프랑스에 있는 한국 문화재의 현황, 그것들의 역사적 가치, 그리고 반환의 필요성에 대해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또한 파리의 대학에 연락해 한국 문화와 역사, 그리고 문화재 반환 문제에 대한 특강을 제안하기로 했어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 거라 믿어요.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며 저는 한국에서의 시간을 돌아봤어요. 단순한 여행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제 인생의 새로운 목표를 찾게 되었어요. 문화재 반환이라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제가 얼마나 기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작은 노력부터 시작하려고 해요. 비행기 창밖으로 한국의 마지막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이번 여행이 단순한 휴가가 아니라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제가 경험한 한국의 아름다움, 그리고 배운 역사의 교훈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파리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앞으로의 계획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블로그 운영, 대학 특강, 그리고 문화재 반환 운동 단체와의 협력, 할 일이 정말 많아 보이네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설레는 도전으로 느껴져요. 한국에서의 시간은 제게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어요. 단순한 여행자에서 역사의 진실을 알리고 문화의 가치를 지키는 사람으로 성장했죠. 이제 저는 한국과 프랑스, 그리고 전 세계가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그날을 위해 노력할 거예요.
오늘은 파리 올림픽을 피해 한국을 방문한 프랑스 여대생의 특별한 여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단순한 여행으로 시작했지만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니 정말 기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사연자분에게 따뜻한 댓글 남겨주세요. 감동 마이크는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 사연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한국에 대한 감동적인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 마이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